무엇인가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명제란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이 되는 문장, 또 뭐 식, 뭐 기타 등등등. 아무튼 참 구별이 거짓 되는 거. 아니 아니 참과 거짓이 구별되는 거. <laughs> 이것은 마치 선생님이랑 같이 된장찌개 먹으러 갔다가 <laughs> 아줌마한테 <laughs> 된장님 선생찌개 드시죠? <laughs> 이렇게 했던 그런 어, 개그 있었는데, 이거 뒤, 뒤집어 말했어. 내가 들었어?
네.
어, 참과 구별을 거짓할 수 있는 말 이러면서. 미안해. 자, 참인지 거짓인지 뭐가 된다? 구별만 되면 돼.
구별.
거짓말이어도 그러니까 명제다 이거야. 참이어도 명제다 이거죠.
명.
어, 그렇다는 겁니다. 조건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뭐뭐하 면, 뭐뭐하 다의 그 뭐뭐하면, 뭐뭐라면 뭐 이런 얘기고요. 진리집합은 쉽게 말하면 정답들이란 뜻이야. 예를 들어서 어, x제곱은 사다라는 말이 있다고 치자. 그럼 진리집합은 x는 이, x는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이런 예, 예제 정도라고 보면 되겠어요. 어, 정답이 될 수 있는 그런 것, 요소들을 우리가 이제 질, <clears throat> 뭐라 그러지? 어, 진리집합이라고 해요. 어, x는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 이가 될 수 있잖아요. 이건 진리집합, 정답들, 답이 될 수 있는 것들이란 뜻이고요. 자, 명제와 조건의 부정 그랬습니다. 부정이라는 말은요. 부정이라는 말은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야. 즉, not이라고 말한다는 거죠. 어, 걸어갔어. 걸어가지 않았어. 뭐 뛰어갔어. 뛰어가지 않았어. 이렇게 말하는 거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비가 와를 만약에 P 안에 다 집어넣었어. 비가 와. 비, 비가 와. 그럼 비가 안 와는? 비가 안 와. 이 기호 하나를 붙이면 돼. not, not P는 뭘까 그러면? 비가 안 오는 게 아니야. 온단 소리죠. 자, 들어봐. 비가 안 오는 게 안 오는 게 안 오는 게 아니야. 뭐게?
비.
비가 온다고. 갖고 놀아도 돼.
네.
괄호 있어야 되나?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괄호 위치는 별 상관이 없어요. 이게 부정이에요. 음, 뭐뭐가 아니다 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습니다. 부정은 뭐뭇이 아니다. 영어엔 not을 붙여주는 거와 똑같아요. 그러면 명제가 아닌 것, 즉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이 잘 안 되는 것, 삼은 소수다. 맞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명제야. 팔의 약수는 세 개다? 내가 알기론 네 개인데 틀렸죠? 그래서 명제야. 그러니까 틀, 틀린 게 구분이 되니까. 그래서 명제야. 그러니까 맞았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제 오류죠, 이거는. 그래서 명제 맞아. 내가 오류인 걸 알 수 있거든요. 자, 삼 더하기 x는 칠이다. x가 누구냐에 따라 틀립니다. x가 사면 맞지만 x가 오면 틀리죠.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맞는지 틀리는지 때에 따라 달라서 명제 아니에요. 어, 명제가 아니에요.
음,
왜? 참인지 거짓인지가 구별이 안 돼. 때에 따라 달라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명제가 아니에요. 이 더하기 삼이 팔보다 커? 안 되죠? 틀렸죠?
명제.
틀렸죠. 그러니까 이게 명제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저 오케이 사인부터 다 명제. 선명이는 아름답다? 아, 잘 모르겠어. 저 친구를 내가 몰라가지고 뭐라 말을 못하겠고 알아도 말하기가 좀 두려워. 왜냐면 상대성이 있기 때문에 아름다움이라는 건 음, 뭐 마음만 아름다운 <laughs> 건지 얼굴도 아름다운 건지 아니면 뭐 그 행동도 아름다운 건지 아니면 뭐 그냥 아름다 눈만 아름다운 건지 잘 모르겠어. 어. 그래서 저런 부분들은 섣불리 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 기준을 주면 뭐 모를까. 어. 그래서 이것도 명제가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일 번과 사 번은 명제가 되기 좀 어렵습니다. 자, 삼 번을 우리가 조건에 따라 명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사 번을 조건 명제라고 불러요. 내가 조건 명제라고 불렀다 해서 명제라고 말한 게 아니야. 조건에 따라 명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므로 명제가 아니란 뜻이에요. 아직은 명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겠고요. 근데 이름은 이렇게 지어요. 아, U가 자연수 전체의 집합일 때 진리집합 구하라. 즉 답을 찾아라 이거예요. 그럼 얘는 답이 일과 이죠. 이게 진리집합을 찾은 거예요. 십보다 작은 소수?
이, 삼, 오, 칠.
그렇죠. 이, 사, 이, 삼, 오, 칠.
오, 칠.
이거 맞아요. 답을 찾은 겁니다. 조건의 부정을 말하라. 이 사람의 부정을 얘기해 달래요.
네.
루트 이는 무리수다.
무리수.
무리수가 아닌 거죠. 그러면 유리수인 거야. 이게 부정이야. 루트 이는 유리수다. 그러면 부정을 말한 것 같아요. 자, 얘 부정은 삼보다 작다. 끝. 여기까지 어려운 점 없었어요. 음. 자, 명제인 것을 찾고요. 명제의 참과 거짓을 판별하여라. 이게 포인트입니다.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이다. 맞는 얘기죠.
네.
어. 맞는 얘기니까 명제 맞습니다. 어. 다음에 요거는요. X에 따라 완전 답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명제가 아닙니다. 그렇죠? 명제가 아닌 게 확실하고요. 특별히 이런 식의 사람을 조건 명제라고 불러요. 조건에 따라 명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뜻이지 명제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래서 명제는 아닌 거야. 음. 그러니까 친구한테 별명을 곰돌이라고 붙였다고 얘 곰이 아니잖아.
네.
얘는 사람인데 별명만 그렇게 붙였다는 거야. 어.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이십사이다. 십이 아닌가? 음, 이십사는 아닌 것 같아. 그지? 아닌데?
그런 명제야. 아, 왜? 아닌 걸 알 수 있으니까. 명제 맞아. 음. 아, 짝수와 홀수를 곱하면 짝수가 된다. 아, 맞는 얘기죠.
네.
맞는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명제야.
음,
내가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이 됐거든. 이렇게 해서 명제이고요. 참 거짓은 다 말했습니다. 어. 자, 하나 더 해볼까? 참인 것만 골라라. 사실 이제 이 문제가 나온 이유는 뒤에 필요 충분을 배우면서 야, 필요 충분이라는 개념을 배우니까 이렇게 편하구나를 느끼게 하는 목적이 조금 있어요. 이게 지금은 고생스럽게 고르거든. 참인지 거짓인지를 그냥 뭐랄까 생으로 전부 다 막 노력하고 생각해서 구하는데요.
음,
뒤로 가면 별 생각 없이 그냥 답을 찾을 수 있어. 그게 뒤에 나와, 기술이. 그래서 지금 미리 얘기할게. 자, 뭐뭐 하면 뭐뭐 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이때 뒤에 있는 것의 범주가 생각했을 때 뒤에 범주가 앞에 거보다 훨씬 크면은요. 훨씬 크면은요. 이게 뭐가 된다? 맞는 얘기가 됩니다. 한번 생각해봐. 어, 정삼각형은 삼각형이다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마, 맞아요.
정삼각, 뭐 이게 삼각형이 훨씬 큰 범위고 정삼각형이 작은 범위라 이렇게 말하면 말이 맞다니까. 이게 논리, 논리학이야, 논리학. 수학인데 철학을 얘기하는 거. 어. 이렇게 말을 하면 돼. 안 틀려. 이런 거. 어. 그 관점에서 보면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다.
참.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의 집합에 들어갈 수 있나요?
아, 아니요.
말이 안 돼요. 못 들어가서 안 돼요. 들어갈 때만 참입니다. 참을 이렇게 구별하기가 좀 기계적으로 쉬워요. 헷갈렸잖아 지금. <laughs> 근데 범주를 따져보면 아니거든.
네.
그러면 됐어. 뭐 의미는 잘 몰라도 돼. 어느 적당히 알아도 괜찮아. 오의 약수, 십의 약수, 누가 더 많어?
십,
그럼 맞는 말 한 거야. <laughs> 어. 이렇게 두 자연수 홀수면 더해도 짝수다. 자, 엠엔이 홀수인 거 생각해 보시고요. 더해서 짝수가 되는 애들 엠엔을 하나씩 다 생각해 보세요. 누가 더 종류가 많아요?
M 플, M 플러스 N이요.
더해서 짝수가 되는 애들이 훨씬 더 종류가 많습니다. 엠엔이 홀수가 될 때 엠엔보다도. 그래서 더 작은 쪽에서 큰 쪽으로 갔기 때문에 맞는 얘기야. 삼, 사, 칠인 세 선분으로 삼각형을 만들 수 있나요?
아니요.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그죠? 어, 상식에 애시당초 위배가 됩니다. 근데 얘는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얘는 다 뭐뭐시면 뭐뭐시다, 뭐뭐시면 뭐뭐시다, 뭐뭐시면 뭐뭐시다 구조일 땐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긴 그런 구조가 없잖아.
음,
여긴 그런 구조가 없다고. 그래서 그냥 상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공식이 안 먹혀요. 음, 요 정도까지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자, 명제가 뭔지 이제 남 앞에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겠니?
네.
명제는 뭐야?
참인지 거짓인지 분별, 분명히 판별할 수 있는
아우, 그렇죠. 바로 그런 거예요. 어. 진리집합이란 어떤 거?
명, 확실한 값.
확실한 값. 어, 뭐, 뭐가 확실한 거지?
그러니까 참인지 거짓인지 확실.
음. 어, 뭐 약간 아리송하다. 어, 다시 한번 그러면 그 부분은 찍고 넘어갈게요. 자, 진리집합이라는 것은 뭐다?
아, 원소가 참이 되게 하는.
어, 그렇죠. 뭐 명제가 참이 되게 하는 것들, 답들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참이 되게 하는.
음. 아니 뭐 이 생각하고 그렇게 얘기한 거면 괜찮고, 미처 그 얘기할 때 여기까지는 내가 좀 생각을 안 한 것 같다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돌이켜봐 주면 되겠어요.
네. 네.
어. 부정은 뭐 하는 거다?
나, not을 말하는.
맞아. 아니다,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해 주는 게 부정이죠. 자, 조금 이따가 부정에 대해서 되게 자세하게 한번 또 얘기를 할 거야. 그냥 지금은 요 정도.